그러니까 티켓은 가져갈 수 있을지 몰라도 이천만 원 상금의 주인공은 못 될 가능성이 꽤 있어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계속 노리고 있습니다.
아, 이거 감지하기가 좀 어렵죠.
어, 이거 먼저 쐈어요. 자, 쏘고 난 이후에 아!
어, 이거 본인이 쏘고 있는데 아, 이거 무조건 죽어요. 예.
야, 이거 쏜 타이밍에
아하.
예,
들어갔네요.
네.
이거 원래
와, 제대로 노렸습니다. 자, 브리핑은 해줬거든요. 이 위치 바로 아래에 있다. 아, 이렇게
아, 이건
아,
잡기 위해서 브리핑
죽, 죽었죠.
이거 이거
해줬네요.
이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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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어요.
죽었어요. 예.
네.
이거 무조건 죽었어요.
네. 아.
아하, 하나와.
바퀴까지 선택의 기록.
남이냐 북이냐도 물론 중요.
오, 로스네오네스네요.
오! 정보를 기반으로 하는 그런 플레이 상당히 선수들을
네.
그렇죠.
선호하는데
네.
네.
이렇게
그렇죠. 하나씩 끊어내면
뭐 몰라요.
동서남북에서 치고
네.
예.
들어오면은 어떻게 알겠습니까?
맞아요.
그렇죠. 특정 건물이 또 좋다? 뭐 이런 표현을 하기도 좀 그래요.
네.
네.
오!
오, 야, 이걸
아니 피오는
로, 어 근데 로키가 지금 예, 아, 확킬에 한번 집중하면은 이거 키라브이가 뒤통수 한번
와, 이걸 네. 아!
어,
야, 이걸 피해요? 자, 그래도 그래도 각.
어, 이거는 아,
한 번 더! 이 대 일로 승부!
네. 아!
잡았는데요! 와! 로키!
와! 와, 이걸!
박정영!
와, 이걸!
세계 챔피언은 다르네요! 수류탄을 먼저 넣고 시작할 수 있는 곳이라서 판피씨 이거 공략당하는데요.
네. 미아지 끊어냈고 위에서 하나?
공략당하는데요. 탄, 탄이, 탄이 없어요 이제!
네.
네 발!
아! 뒤에서 쏴주고 있는 에어. 판피씨
야!
아,
무너졌습니다. 예, 중심에 지금 젠지가 있고요.
이거 엔투스가 조금 고민이 생길 만한
이거 젠,
네.
그런 상황입니다. 안쪽에 정보가 없어요.
음...
와.
양, 예, 상반되는 운명!
지나갑니다. 네.
자, 그리핀은 이제 받아먹을 수 있는 준비?
그래핀이 가장 이 높은 건물 쪽에 좀 있거든요. 대,
아,
붙었거든요.
대박. 자, 내렸어요.
근데 이,
이거 발소리 알아요.
싸움 거네요.
오,
민성.
와, 민성이 먼저.
민성.
민성 선수 일 대일 대결에서 안 밀린 선수예요.
근데 이거 그리핀이 불편해요.
다시 한번 투하트. 오우.
와!
그리핀이 그리핀이 완벽하게 다 쓸어 담지 않는 이상
야.
도주, 도주!
좀 불편하거든요.
네.
도주, 도주!
예, 어 그래요.
자, 민성 민성 잘렸습니다.
어, 예, 예, 위키드가 예.
위키드가 가담. 자, 여기서 그리핀 무너지면
아, 불편해요. 그리핀은 전력 유지를 좀 더 원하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네.
네, 브이알로 기블리가 쳐들어와 버렸습니다.
네, 들어와서 지금 싸움 걸고 있는데요. 여기 지금 살리고 있거든요.
네.
이러면 젠지가 웃는데요!
네, 투탭 잡아내고
아!
탈출?
실수, 실수.
근데 아까 전에
예, run,
괜찮.
말씀드렸지만 몸으로
run, run.
어, 근데 이거 어디 어디 가든 간에 이거
부딪혀야 되는 상황이에요.
예, 오,
되게 불안해 보이네.
으아!
와!
본인의 의도대로 풀 수가 없는 지역이에요. 자기가 그냥 계속 걸리길 바래야 되는데 브이에스지
네. 어느 쪽?
브이에스지 젠지
젠지
예, 와, 이거 자, 인디고 선수가 지금 이렇게 되면은 예, 잡으러 지금 들어갈 수 있는데요.
언더가 인디고 쪽에 수류탄을 아, 아, 오젠엔투스
자, 이 순위 싸움에서 밀리면 네.
언더 위험합니다.
마무리.
어, 저, 어,
아,
아,
잠깐만, 이렇게 광탈하게 되면요, 브이알로 기블리와 라베가는 그런 그 길목에
엔투스 십사 위?
어, 어, 예.
에이피케이가 지금 계속 노리고 있거든요.
이거는
그래도 어쩔 수 없이 지금 감행하고 있는
어,
아하!
아, 램바 선수 지금 자기장 데미지 들어가고 있어서 상당히 힘드네요.
아,
네, 자기장에서
아,
아!
아웃됐습니다, 램바. 야, 민성은 또 계속 기절로고 뛰어요.
체크하고. 민성, 민성 진짜 끈질긴데요. 좋은데요, 민성.
네, 야,
와, 민성
아,
오,
완벽하게 한번 잡아먹으려고 네 명이서 라인 짜고 가고 있는데요.
네, 브이에스지와의 싸움.
근데 이거, 이거, 예, 예.
네, 브이알로 기블리가 킬 로그를 올려주지 않으니까 그냥 해버리자!
그냥 밀어버리자.
네.
엎드리고
이렇게 가네요.
자, 시야가 나옵니다.
위키드!
위키드?
네,
위키드!
위키드!
와, 자, 끊어내고
위키드!
위키드!
있어요. 브이에스지, 브이에스지.
위키드!
아니 위키드 갑자기 순식간에 삼 기절?
싹쓸이, 싹쓸이, 싹쓸이. 예, 세 명.
이거 가능한!
순식간에 삼 기절이라고요?
어, 이거!
하나 잡아내고 삼 점, 삼 점, 삼 점.
위키드!
와, 위키드. 야, 싹쓸이.
와! 브이에스지!
제대로 싹쓸이 했어요. 자, 끊어내고, 어?
야!
자, 그리고
자, 이러면은 이 싸움 좀 이용해서 브이알 로기블리 하나, 둘.
아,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예, 여기에 그 포커싱이 싹 쏠렸기 때문에 뒤를 치는
와, 이거는 예. 그렇죠.
네.
자, 그러면
타이밍 자체가 완벽했어요. 너무나도 개방된 위치라서 여기서 끝인 것
네. 그 위에서
네.
같죠?
내려다 보이잖아. 위에 있잖아요, 위에.
아. 아.
자, 자기장으로 그냥 아, 예.
난죽택인가요? 난죽택.
네, 그냥 여기서 점수 주지 말자.
난 죽음을 택하겠소.
네, 점수 주지 말자예요.
점수 주지 않는다.
아, 예.
어, 합을 맞추면서요.
예.
이, 이 경사에 몸이 걸쳐졌어요.
복귀까지. 아, 그래도
아, 예.
그리고 브이알로 기블리 올라오면 오지엔투스의 그 위치가 위협이 돼요.
어, 브이알 기블리. 네. 그렇죠. 잡아주고 하나 잡아내면 하나 잡아내면 완벽한 치킨.
완벽한 치킨인가요? 와!
와!
와, 브이알 기블리 십구 점 가져갔어요.
브이알 기블리!
아, 그리고 오지엔투스요. 야, 이 점수 차이에서 좁혀졌습니다.